고 김새론 유족 측이 기자회견을 통해 김새론이 미성년자 시절부터 김수현과 교제했다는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오늘 김새론 유족 법률 대리인 부지석 법무법인 부유 대표 변호사는 서울 서초구 모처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김새론과 김수현의 교제 시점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라며 사진과 대화 내용 등을 공개했습니다. 변호인 측은 개인정보가 포함돼 있어서 대화 내용을 일부 재구성했다고 말하며 없는 내용을 짜집기 한 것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먼저 변호인 측은 변호인은 유족들은 더 이상의 무의미한 진실 공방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밝힌다. 논란에 종지부를 찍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김새론이 미성년자이던 시절부터 김수현과 교제한 사실이 맞다며 대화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또한 김수현 측으로부터 내용 증명을 받은 뒤 극도의 불안감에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는 시도를 수차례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어머니와 김새론의 사이가 나쁘다는 것 또한 허위사실이라며 김새론 유족을 향한 무분별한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법적 대응 방침도 발표됐습니다. 변호인은 전 남자친구라는 A씨가 김새론이 가족들의 무관심으로 힘들어했다라는 주장 또한 납득하기 매우 어렵다라며 강력한 법적 대응 또한 예고했습니다. 앞서 김새론 유족 측은 김새론이 미성년자였던 2015년부터 2021년까지 김수현과 교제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그러나 김수현 측은 고인이 성인이 된 후 1년가량 교제했다며 유가족과 대립하고 있습니다.